씨엘에이 이오공 이십오 년식 모델이고 여기 외장 컬러가 하이테크 실버입니다. 그냥 또 무난하게 타시기가 좋고, 어, 씨엘에이 이오공도 이십오 년식 모델로 좀 바뀌면서 프로, 어, 프로그레시브랑 에이엠지 라인이랑 딱 두 가지 라인업으로 딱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. 시트 같은 경우에 브라운 시트가 또 들어갔기 때문에 추가, 추가 금액이 또 들어가고요. 이렇게 소화기도 기본으로 달려있고, 어, 뭐 에이 삼십오 하시는 게 더 좋지만 에이 삼십오는 사륜이 아니고 씨엘에이 같은 경우는 또 사륜 구동이기 때문에 사륜 구동이면서 또 연비도 괜찮고, 그래서 뭐 이 씨엘에이 이오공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. 아니면 아주 끝판왕으로 씨엘에이 사십오를 하시는 것도 괜찮고, 헤드업 디스플레이 원래 없고요. 이렇게 보시면은 스티어링 열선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겨울에 타시기도 괜찮고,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, 뭐 후방 안개등, adaptive cruise, 그리고 paddle shift 다 들어있고, 스티어링 휠 이렇게 잠자리 핸들로 변경이 됐기 때문에 이런 게 또 씨엘에이 또 만족도가 높아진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Ambient light 이렇게 일체형 디스플레이 들어있고, 센터 콘솔에 하이 글로시도 좋지만 중-, 이 non-slip 패드 이것만 좀 덩글은 있어서 이게 좀 제일 많이 아쉬운 부분인 것 같습니다. 파노라마 선루프도 들어있기 때문에 개방감도 좋고요. 열선 시트는 들어있고, 그 통풍 시트는 안 들어있고 메모리 시트는 들어있습니다. 뒷좌석에는 당연히 열선 시트는 안 들어가 있고요. 뭐 뒷좌석도 괜찮은 편이고, 요 씨엘에이 이오공 바로 출고되니까 연락 주시면 안내드릴게요. 네, 트렁크 수납 공간도 넓고 전동 트렁크는 안, 없습니다. 전동 트렁크 옵션. 요 씨엘에이 이오공 뭐 할인 아주 없는 건 아니고 할인이 되니까 연락 주시면 안내드릴게요. 씨엘에이 이오공 포매틱입니다.